안녕하세요. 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 울산 송정동 송정지구에서 가장 싼 상가가 임대로 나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송정지구에서 가장 싼 점포를 소개해 지금부터 드리고자 하는데요. 우리 사무실에서 그쪽 상담을 의뢰받은 곳에 찾아가면 이렇게 상가가 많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은 울산 북부 어, 경찰서가 있는 쪽인데요. 여기에, 여기는 준주거지고 건물이 다 이제 건물 지어져 있고, 임대료가 비싼 곳은 몇 군데는 이렇게 코너 땅은 이렇게 나와 있고 나머지는 다 나왔고요. 옆에 보니까 요거는 이제 상가 먹자 골목 쪽으로 창녕갈비도 있고 또 뭐 중국집도 있고, 그런데 우측으로 돌아가 보면 이렇게 애들 무양학원도 있습니다. 그 보니까 중앙대학교 출신이 직접 그랑 뭐 그랑 무용학원도 있고, 옆에는 어쩌다 사장이란 또 상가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여기인데요. 여기가 이제 울산 북부 소방, 소방서가 아니라 울산 북부 경찰서고, 제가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이 점포인데요. 예, 우선 내부 상황을 보면 이러합니다. 예, 대지 면적이 이백구십 점 육 평방미터 제곱이고 일 층 상가 전체 면적이 백칠십일 점 이육 평방미터 제곱입니다. 그러면 예, 평으로 환산해 보면 일 층 상가 전체 면적은 오십일 점 팔 정도 되잖아요. 그렇죠? 뭐 공용 면적 빼면 이 상가가 전체 다 한 오십 평 정도, 약 한 오십 평 정도 되, 되겠다라고 보, 보여주고요. 임대는 보증금 삼천에 월 이백십이다. 월 이백십이면 뭐 평당 오십 평 잡고 한 사만 원 꼴 치잖아요. 그렇죠? 송정지구에 이렇게 평당 사만 원 치는 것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여기 뒷면에서 바라보는 이, 이제 요거는 이제 상가 전면에서 바라본 이 풍경인데, 이렇게 상당히 깊고 깊게, 예, 깊다는 뜻은 뭐 안쪽으로 쑥 이제 직사각형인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어, 이렇게 나와 있다. 하나 저 장점을 말씀드린다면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여기는 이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각각 구분되어 있고, 요게 이제 왼쪽으로 뒷문으로 나가보면, 예, 나가보면 어떤 게 있냐, 바로 테라스, 일 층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뒤에 약간 어니언 달고 그러면, 예, 상당하게 서비스 면적이 상당히 넓다. 요거는 저 뒤에 이렇게 예, 한라비발디 아파트 대단, 대단지 쪽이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집에 나와서 주변 상가를, 상가 형상을 보면 상당히 깔끔하게, 깔끔하게 아재 보이고, 여기는 안동국밥집이네요. 여기서 이제 이 사진을 제가 동영상을 찍은 것은 이와 같이 아파트 대단지가 보인다. 바로 앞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는 대단지 아파트 한라비발디 뭐 캠퍼스라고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 정문에 바로 가깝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네, 관심 있는 분 저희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찾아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히 상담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참고로 이거는 저희들이 예, 그 단독으로 갖고 있는 물건입니다. 즉 전속 물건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고, 유튜브를 보시고 찾아가서 한 바퀴 둘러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들한테 안내를 받고 가셔도 키는 참고로 저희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언제든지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뭐, 소, 하핫한 울산 송정 신도시에서 오십 평짜리가 이백만 원이다, 이백십만 원이다. 그럼 아주 산 거죠, 그렇죠? 그래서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는 이와 같이 이 상, 이 상가뿐만 아니라 기존 상가가 나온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예, 충분하게 잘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희 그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 위치는 이제 이랍니다. 여기가 울산 북구 송정지구 신도시 지도상의 모습인데요. 여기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리로 오시면 저희들이 언제든지 따뜻한 차, 시원한 차, 맛있는 차를 대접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공오이 전화번호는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입니다. 팔구 또는 사구 이런 전화번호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예, 예, 또 송정지구는 제가 또 원주민 토박이니까 어, 또 얼마든지 또 주변 돌아가는 뉴스도 같이 또 정보를 전달하고자 하니까 앞으로 또 계속적으로 울산부동산티비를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